지금 국운 하니까는 영적으로 떠오르는 게 밤의 기운 나면서 밤에 하늘에 별이 이렇게 하나씩 보이는 걸 봐서 희망적인 거는 보인다.
네. 네. 음.
희망적인 거는 보인다. 그래서 어두운 기운.
네.
하반기까지, 하반기가 좀 더 어렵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어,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대한민국 국운 예언에 대해서 한번 찍어볼 건데,
음, 음. 자, 우리나라 국운 늦는다고? 나 한 거 같은데.
그쵸? 상반기는 했었죠. 그쵸?
상반기, 하반기가 어딨어, 이씨, 국운이라는 건.
그리고 또, 또 예언에 또 몇, 저 적중한 게 굉장히 많았고, 이번에는 하반기 예언을 좀 부탁드리면 어떨까.
음, 음, 음. 자, 이천 갑진년.
네.
자, 우리 대한민국, 어, 상반기, 중반기, 하반기랍니다.
네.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한테 물어봐야 돼.
음.
<laughs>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신장 할아버지들한테 물어봐야 돼.
네. 음.
우리나라 국운이 오반기 점사에서는 어떻게 나올 건지.
네.
어, 대한민국이니까 네, 네 바퀴를 돌 거야.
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오른손과 왼손. 음. 이건 뭐냐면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가 많아. 그러니까 시끄럽다 이거지.
네.
어. 우리 조선이, 대한민국이 좀 시끄럽다.
네. 네.
어, 들어갈 사람도 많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격성이잖아.
네.
뭐 지금 뭐 무슨 당 무슨 당이하고 대구 뭐 막 이렇게 당파 싸움이 심하듯이 이 정치계의 당파 싸움도 많을 것이고, 이제 누가 안 돼야 누가 올라가는 거잖아.
네. 네.
어, 그들은.
네.
음, 그런데 어, 정치계에서도 시끄러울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관재, 관재가 많이 따라서 책임을 지고 옷을 벗어야 될 사람, 또 책임을 지고 들어가야 될 사람, 이런 좀, 음, 시끄러운 일이 많이 드러나서 개판이 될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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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시끄럽다.
어.
아유, 이게 뭐야 이게.
네.
그래서 국민도 좀 짜증이 날 것이다.
음, 음.
내 정치권으로 보면.
네. 네.
그래서 국상이 날 게 있나?
국상.
음, 국상.
국상이 뭐예요? 뭐죠?
뭐, 뭐, 전직 대통령이든 전직 국, 뭐, 뭐, 국무총리였던 어떤 이렇게 나라에서 큰 이름이 났던 사람이 또 돌아가셔야 되는, 또 부고장이 또 느끼기도 하고, 또 국운하니까 우리 또 이제 우리 갑진년에 <clears throat> 어떤 기운이 하반기 딱 하니까 뭐가 떠올랐냐면 이 바다에 이 파도가 보였어.
국회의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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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음.
지금 전 세계가 시끄럽잖아. 나라에 전쟁도 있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금값이 막 미친년 날뛰듯이 막 한 돈이 그게 뭐야 금값이 도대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금사라 금사라 했는데 금살 걸 그랬나 봐.
맞아요.
막 그리우면서 모든 물가가 상승하고 물가를 잡을 수가 없어.
네.
이게 지금 보니까 물가 안정이 돼야 되고 서민이 물가 안정이 돼야만이 살 수가 있는데 올해 하반기까지 물가는 널뛸 것이다.
음. 음.
잡을 수가 없다 이 말이야.
네.
그래서 어, 서민들이 좀 더 살기가 퍽퍽하지 않을까.
네.
그러면서 이렇게 물이 보였는데 잔잔한 물이 보인 게 아니라 파도의 물이 보였단 말이야.
네.
그래서 이 물 피해라든지 하반기에 음, <clears throat> 이제 가을씩 우리 태풍 이런 거 있잖아.
네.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곤란하고 시끄러운데 또 재해나 피해로 인해서 물, 물, 물에서 일어나는 사고 사건이 있을 것이다.
네. 음.
응, 물로 인해서.
아. 네.
그러니까 그게 꼭 자연의 태풍이나 장, 뭐 이렇게 이런 걸로 인한 것도 있지만 바다에서 뭐 사고나 재해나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음.
막 파도가 심하고 막, 막 물이 막 이렇게 막 난리가 나고 이런 것은 금전이 풍파가 다 흩어진다는 뜻이거든.
네네네.
잔잔한 물을, 맑은 물을 보여준다는 것은 평온해진다는 건데 국은 딱 하면서 큰 파도의 물이 보였기 때문에 나는 시끄러움, 사고, 이런 피해, 재해 이런 걸로 보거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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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와서 음, 또 뉴스거리가 되지 않을까.
네.
어, 그런 거. 자꾸 이렇게 검은 기운, 검은 기운, 밤의 기운.
음. 네.
우리 밤이 되면 검잖아요.
네. 그쵸.
그런데 지금 국운 하니까는 영적으로 떠오르는 게 밤의 기운 하면서 밤에 하늘에 별이 이렇게 하나씩 보이는 걸 봐서 희망적인 거는 보인다.
네. 네. 음.
희망적인 거는 보인다. 그래서 어두운 기운.
네.
하반기까지, 하반기가 좀 더 어렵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올해 갑진년 기운으로 봐서 이게 갈등이 참 많이 될 것 같아. 갈등, 갈등.
네.
갈등이라는 것은, 어, 대기업도 마찬가지, 정치도 마찬가지, 일반 가정, 우리 일반, 음, 가정도 갈등에, 갈등이 많은 그 하반기가 있을 것 같아.
음. 네. 음.
그래서 여러분 선택하는 거, 어, 내가 하던 대로 그런 정법을 잃지 말고 내가 해왔던 것대로 어, 조금 힘들더라도 웃어 먹기에 꽃감이 달다 이런 쪽으로 가지 말고 조금 늦게 가더라도 내가 해왔던 대로 정법을 잘 지켜야 될 것 같아.
음. 네.
나라든 국회든 뭐 이렇게 기업이든. 응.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경찰은 경찰, 군인은 군인, 학생은 학생, 응. 상업자는 상업자, 아, 이렇게 뭐 교육자는 교육자, 자기 맡은 대로 조금 더디 가더라도 편법 쓰지 말고 어, 그 다음에 속단하지 말고, 어, 묵직이 가다 보면 아까 검은 하늘에 별이 보이듯이 불빛이 보이듯이 희망이라는 그, 그 불을 따라서 언젠가는 도착하지 않을까.
네. 네.
근데 올해 하반기까지는 좀 어둡다, 칙칙하다, 갈등이다, 이런 거 기운이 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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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국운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 국운 관련해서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은,
음. 국운이 너무 싱겁지 않나요? 여러분들이 알고 싶, 알고 싶은 건 이런 걸까?
어, 저는 굉장히, 그렇죠.
나는 그냥 서민적인 우리들의 입장에서 맞춘 거예요. 우리들이 얼마나 살맛나는 세상이 올 것인지, 얼마나 좀 경기가 풀릴 것인지, 이런 것들이 음, 여러분들의 관심사라면 이런 부동산이나 아니면 경제적인 물가나 이런 것을 잡지를 못할 것 같고 더 불황이 될 것 같은 어두운 기운이 보인다는 것이 지금 오늘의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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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